아, 네, 안녕하세요. 베리딸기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거 오감자 허니밀크 맛 이거 리뷰해볼 건데, 음, 우선 안 포크샷을 누르고, 저도 오늘 처음 먹어보는 건데 왠지 첫 향이 되게 허니버터칩과 비슷한 것 같아요. 거의 같다고 같은 것 같아요. 음, 맛은 좀 더, 음, 좀 더 두꺼운 허니버터칩. 허니버터칩은 살짝 바삭함이 생명이라고 하면, 음, 바삭하면서 되게 촉촉하달까? 부드럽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한마디로 좀 거의 허니버터칩 같아요. 그래도 허니버터칩 따라한 것 좀 그런 것들 중에는 오감자가 제일, 인공 오감자 허니밀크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파슬리가 곳곳에 붙여져 있고 냄새가 진짜 좋아요. 꿀, 달콤한 꿀 향기? 그 향기가 허니통통보다 맛있어요. 거의, 훨 맛있어요. 음, 달라. 확실히 못한 좀 많이 먹으면 질릴 것 같은 뭐 살짝 그런 스타일인데 허니통통보다는 안 질려요. 음, 음, 확실히 기존에 있는 오감자나 그 딥소스 찍어 먹는 거 있잖아요. 그거보단 이게 훨 나아요, 훨씬. 음, 가격도 천 원이에요. 굉장히 저렴하고 구하기도 쉽고 맛은 허니버터칩과 비슷하니까 이게 차라리 훨 나은 것 같아요. 헐. 음, 진짜 맛있다. 허니버터칩하고 구십구 퍼센트 비슷, 똑같다고 하시면 돼요. 음, 그리고 양도 많은 것 같아요, 이 정도면. 이렇게. 어.
뭔가 허니버터칩이랑 막 감자칩 같은 건 얇게 썰어서 하잖아요. 포테이토 칩처럼. 근데 그런 거 뭔가 자주 먹으면 질린데 이건 뭔가 좀 색다른 거라서 살짝 얇지 않아서 부드러워요. 네, 이거 이걸 먹고 와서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한번 사서 먹어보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. 오늘 오감자 허니밀크맛 리뷰였습니다. 안녕.